신수를 통해 모험가님을 계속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러니 신수와 떨어지면 안 됩니다.
안개신의 기억과 사라져 주십시오.
이곳은 그의 의지에 따라 생명과 죽음이 나뉘어진 느낌이군요. 그가 하나는 일을 지켜주세요.
비틀어버려.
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. 죽음이 있는 것이 가까이 가면 모험가님의 생명이 위태로울 거예요.
물어. 비틀어버려. 미로 같은 삶에서 벗어나 보십시오. 죽음은 식사다. 탈출구가 되어줄 겁니다.
이곳을 죽음으로 덮으려 하고 있어요. 저 죽음을 생명으로 덮는다면 모험가님이 위험한 공간이 바뀐 것 이런 광대한 기운을 품고 있었다니 조화의 힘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나는 저도 이해하고
비의 힘이 충분히 모인다면 날카로운 창이 되어 도움을 줄 거예요.
혹시 주사위 한번 굴려보지 않아?
됐나? 코러스, 이게 무슨 잠시만은 한계에 취약해질 것
얼어붙어라.
조금의 민낯
같아요. 타격이 무의미해요.
비틀어버려.
이제부터 방심하면 죽어.
끝이다. 비틀어버려.
혹시 게임 좋아해? 원래 이런 건 제 하는 게 아니야.
비틀어버려.
이 공간에는 룰이 있어. 그리고 너는 꼭 따라야만 해.
방심했군요. 환상 속에 갇힌 것 같아요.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방법을 찾아보죠.
둘, 셋.
바닥에 저 숫자, 이 공간을 빠져나갈 중요한 단서가 될 것 같. 지금이 기회예요, 모험가님. 모험가님, 원더가 갑자기 즐거워하는데. 아, 이제 불을 잘 내뿜을 수 있게 됐군요.
끝이야.
조심하세요. 따가운 전류의 기운이 전장에 활동하고
도망쳐봐. 식사라. 마무리. 쫓아라. 도망쳐봐. 마무리.
제법인데! 그 안은 어때?
다이앤이 자신을 중심으로 번개의 힘을 방출하려고 해요. 다이앤과 번개 사이의 작은 틈을 노리세요.
너무 느려. 도망쳐봐. 쫓아라. 도망쳐봐. 밉지 않아. 살려둘 순 없지만 비틀어버려. 물어. 식사다. 비틀어버려. 마무리 처리한다. 쫓아라.
도망쳐봐.
먹어. 빛보다 빠른 번개 비틀어버려. 발사! 보여봐. 물어. 거기 있어봐. 도망쳐봐. 발사! 보여봐. 먹어. 여기. 도망쳐봐. 여긴 완전히 딴 세상이야. 어? 뭐야, 안 돼. 도망쳐봐. 쫓아라. 먹어라. 도망쳐봐. 여기. 마무리. 물어. 비틀어버려. 마무리. 먹어. 도망쳐봐. 물어. 도망쳐봐. 마무리. 쫓아라. 먹어.
좋습니다. 조화의 기운이 돌아오고 있는 것 같아요.